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먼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역시 따끈따끈하게 출간된 주간 증시 일정 어, 여러분께 드리는 날입니다. 주간 증시 일정 신청하셔서 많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일주일 동안의 굵직굵직한 어, 이슈들, 자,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을 쭉 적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니까 많이들 신청하셔서 어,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열심히 설명드렸던 테마주 총정리, 지금 각종 뭐 메타버스 관련주, 또 로봇 관련주 등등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이 종목들, 지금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을 전부 다 이제 총정리를 했는데, 테마주들은요, 여러분 이 순환매를 합니다. 순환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알고 있는 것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결국 저도 종목을 뽑을 때 테마주, 여기 지금 이제 모아놓은, 제가 한 십 년 동안 계속 꾸준히 모아놓고 있는 종목들인데, 이들 종목이 결국 재산입니다. 재산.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제가 이게 몇백 개가 되는 종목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딱 받아볼 수 있게끔 딱 정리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거 받아보시면 분명히 어떠한 자료보다도 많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무료로 지금 일 탄, 이 탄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신청하셔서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주식시장은요, 어때요? 지수는 자꾸 빠져가지고 기존에 있는 종목들은 전부 힘의 가리가 하나도 없는데, 지금 잘 나가는 게 지금 딱 이슈가 되는 게 딱 하나입니다. 뭐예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예, 온통 이 얘기뿐이야. 엘지 에너지 솔루션 줄여가지고 엘지 엔솔. 그러면 그냥 엔솔이라 부르죠. 자, 그냥 엔솔. 얘가 지금 일경 오천조래요. 일경 오천조. 우와, 이게 돈이 어떻게 계산이 되는 돈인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 이 엘지 엔솔이 지금 여기에 청약을 하려고 돈을 일경 오천조를 쏩니다. 기관에서. 개인들 돈도요. 개인들 돈도 여기 개인들 돈이 일경이란 돈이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까지는 이슈가 안 되지만은, 자, 개인들도 역시 역대급 돈이 들어온다. 역대급 돈이 들어온다고 지금 합니다. 자, 그만큼 이 엘지 엔솔에 굉장한 이 지금 큰 사람들의 관심이 여기 지금 집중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가는 종목이 뭐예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주예요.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뭡니까? 이차전지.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게 최고 잘 나갔던 엘지화학에서 이차전지 부분이 분사를 해서 상장하는 회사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모든 소재, 장비, 뭐 부품, 일명 이차전지 소부장이라고 불리는 요 종목들, 얘네들 중에서 특히 엘지 쪽에 납품하는 회사들, 그죠? 엘지 쪽에 납품하는 회사들 또는 엘지가 엘지화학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그전에 이제 엘지화학이었겠지. 이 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장 전이니까 요 회사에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 이 지분 관계가 있으면은 야, 이거 상장하면은 확 돋보이잖아요. 그래서 지분을 갖고 있거나 부품이나 소재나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날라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뭐냐면은 벌써 빨간색으로 올라와 있는 지아이텍, 얘도 뭐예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장비를 대는 업체예요. 장비 공급하는 업체. 자, 그런데 대장이 누구였습니까? 대장이. 대장이 처음에 나라 엠앤디. 나라 엠앤디가 전통적인 예전부터 나라 엠앤디는 엘지, 지금은 이제 에너지 솔루션이죠. 이차전지 쪽에 엘지 쪽 이차전지 종목이에요. 응. 엘지 쪽. 삼성 에스디아이 쪽이 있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쪽이 있고 엘지화학 쪽이 있는데 엘지화학 쪽에 종목이 나라 엠앤디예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엘지 쪽에 뭐 좋은 일이 있다. 그러니까 엘지화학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이 엘지 쪽 이차전지 부분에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은 나라 엠앤디가 날라갔어요. 그 다음에 나인테크. 나인테크가 있어요. 나인테크는 뭐예요? 얘도 엘지 쪽의 종목인데 얘는 특히 엘지 엔솔이, 엘지 엔솔이 나인테크의, 나인테크의 이 대 주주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대기업이 이 대 주주로 있는 회사가 바로 나인테크예요. 나인테크의 주식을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다 그 소리잖아요. 엘지엔솔이. 그러니까 나인테크는 당연히 지분관계에 있으니까 예, 이렇게 일경 오천조가 돈이 모였다는 역대급 소식에 상한가를 빡 치고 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급등한 이 나인테크, 나라엠앤디, 최근에 이제 엄청 올랐던 알루코 이런 종목들, 알루코 오늘도 이제 이십이 퍼센트나 급등했었는데 이들 종목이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겁니다. 자, 지금 십팔 일 내일부터 십팔, 십구 청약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지금 역대급 청약이 지금 모여지고 있으니까 발표가 이, 저 기록이 발표가 되겠죠. 개인이 얼마, 뭐 기관이 얼마 이러면서 단군 이래 최대의 이 청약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근데 저도 예상을 하는 이런 얘기가 당연히 예상되는 부분이에요. 너도 예상되고 나도 예상되고 모두가 에브리바디 모두 예상되는 일이면은 주가가 올라갈까요? 안 올라가요. 끝났죠. 그러면 오늘까지가 일단 단기 고점이 오늘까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청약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뉴스가 확정이 되잖아요. 이때까지는 기대감, 오늘까지는 기대감, 내일부터는 청약이 실제 들어가는 날이니까 청약 시작이잖아요. 청약 시작. 시작, 끝, 확정. 그래서 이제부터는 주가가 얘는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거 하면 돼요, 안 돼요? 얘는 떨어지는 거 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알루코나 나라엠앤디 이런 거 이제 떨어지는 거 사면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이렇게 거래대금도 막 이천억씩 터졌는데 떨어지면은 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 언제 반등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어디까지 떨어진다, 어디까지 떨어져야지 반등이 나온다, 이런 기술적인 분석을 맞는 이유가 이 재료하고 부합이 돼야지 맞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뭐 그렇다고 이제 쭉 계속 떨어지느냐 그런 건 아니죠. 자, 바로 이십칠일 날이 상장날입니다. 이십칠일 날 상장을 딱 했는데 요 이십칠일 날 상장이 순조롭게 딱 진짜 됐어. 이십칠일 날 상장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날 반짝하고 같이 올라요. 근데 지금 예상으로는 엘지 엔솔이, 엔솔이 따상을 갈까요? 따상을? 안 가요. 못 가요. 그럼 뭐 이렇게 벌써부터 초치는 얘기를 하느냐? 이게요, 예전에는 삼만 원짜리였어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뱅크다, 어, 카뱅. 이게 뭐 역대급도 돈이 몰렸던 카뱅이잖아요. 근데 이때랑 이때랑 틀려요. 카뱅은 공모가가 삼만 구천 원이었고요. 엘지 엔솔은 공모가가 삼십만 원이에요. 그럼 봐요. 삼만 구천 원의 공모를 받아가지고 시초가가 두 배가, 보통 시초가 두 배에 시작하죠. 잘 나가는, 잘 나가는 종목들. 그러면 두 배 시작하면 얼마가 돼요? 칠만 팔천 원이 되죠. 얘는 얼마 벌어요? 한 주 갖고선 삼만 구천 원 벌죠. 근데 주가가 상대적으로 싸기 때문에 여기서 상한가를 갖다 한 방 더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삼십만 원짜리가 육십만 원이 돼요. 그러면 돈을 얼마 벌어요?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삼십만 원을 법니다. 자, 똑같이 한 주를 갖고 있을 때 얘는 삼십만 원 벌고 엘지 엔솔은 삼십만 원 벌고 카카오뱅크는 삼만 구천 원을 벌어요. 그죠? 그러면은 수익 실현 욕구가, 수익 실현 욕구가 어느 게 더 크겠어요? 봐요. 일억을 사람이 넣어요. 일억을 청약을 하면은 카카오뱅크는 그때 당시에 일억을 청약을 넣으면은 마, 증권사에 따라서 주는 비율이 좀 다르기 때문에 뭐 두 주에서 세 주, 어, 많으면 뭐 네 주 이렇게 받았던 걸로 기억나요. 그런데 두 주에서 네 주. 그런데 이 엘지 엔솔은 일단 뭐 오십 대 오, 오, 그러니까 비례 오십, 균등 오십이에요. 그래서 일단 삼백만 원 넣으면은 두 주 준다고 합니다. 어, 물론 이것도 증권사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다고 한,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일억 정도 넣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다섯 주를 준다. 비례대로 했을 때. 물론 이것도 증권사마다 다 틀려요. 음, 많이 받는 데 있고 적게 받는 데 있고 눈치 싸움 해야 되고 청약 경쟁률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어, 옛날에 내 이거 옛날에 그 약간 다른 얘기인데 예전에 이 대학 입시가 핸드폰이 없었던 시절에 워키토키라고 있었어요. 워키토키. 이 워키토키를 엄마는 여기 대학 가 있고 아빠는 저기 대학 가 있고 자식은 이 대학 가 있고 그래서 워키토키로 연결해가지고선 경쟁률 봐가지고 집어넣고 그랬어요. 그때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왜 그렇게 되면 한 군데만 칠 수 있었어. 지금 수능은 복수 지원이 가능했었는데 옛날에는 딱 한 군데만 칠 수 있었어요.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지금요 증권사를 딱 한 군데만 넣을 수 있어요. 신한증권에 넣느냐, 대신증권에 넣느냐, 케이비증권에 넣느냐, 뭐 하이투자증권에 넣느냐, 뭐 딱 뭐 여섯 군데 주관사 중에 한 군데만 딱 넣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을 쫙 보고 있다가 한 군데만 딱 넣어야 돼. 근데 그, 지금은 그래도 온라인으로 다 볼 수 있잖아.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그때는 인터넷이 있어요? 뭐가 없어요? 없, 아무것도 없죠. 핸드폰도 없었던 시절이니까. 그러니까 워키토키 들고 하는 거지. 근데 지금은 인터넷 보고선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 나온다. 경쟁률이 실시간으로. 그거 보고선 듣는다. 자, 어쨌든 어, 요건 요 얘기고. 자, 그래서 요렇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차익 실현 욕구가 훨씬 더 크다 이거예요. 똑같이 돈을 일억씩 베팅했을 때에 벌 수 있는 돈이 시작하는 날, 시작하는 날 공모가 대비 시가는 두 배로 시작을 한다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차익 실현 욕구는 훨씬 더 큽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주가가 따상을 가는 게 아니라 당일날 극심한 변동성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팔아야 되니까. 파는 애 또 와 이거 내가 공모할 때 조금밖에 못 받았는데 내가 돈이 십억이 있는데 십억 갖고선 찔렀더니 몇 주 못 받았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이 십억 지르고 싶지 이날. 그러면 이날 과연 변동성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심할 거란 말이죠. 예. 자, 이러면서 예, 따상에 가는 것은 어떻게 돼요? 공모가 두 배로 시작해가지고선 상한가로 바로 딱 점상으로 직행하고 다음날 점상 딱 가고 상상 이렇게 딱 가야 따상이잖아요. 이렇게는 못 갈 거란 얘기예요. 차익 실현 욕구가 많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이들 종목이 당일날 상장에 상장에 또 이 실패하면 어떡해? 상장에 성공을 하면서 상장에 성공적으로 그 이 유가증권 시장에 딱 상장을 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그때 이제 단기 반등이 잠깐 반짝하고선 이제 다시 그냥 그냥 마는 거지. 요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중심선에서 나올지 뭐 이십일선에서 나올지 십일선에서 나올지 그건 몰라요. 이십칠일이면은 아직 이제 일주일도 더 남았어요. 다 오늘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다음 주 목요일. 멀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제 단기적인 반등이 살짝 나올 수는 있지만 일단 뉴스는 다 됐다. 다 된 종목 굳이 할 필요는 없다. 근데 물론 또 상장이 예상을 뛰어넘어. 그러면 이게 떨어지다가 한번 반등이 탁 나오고 떨어지고 반등이 탁 나오고 떨어지고 이런 식이에요. 그냥 막 쭉쭉쭉쭉쭉 떨어지지는 않나, 않아요. 왜냐면 물건 팔아, 팔아먹어야 되니까.
예, 상한가 이후에 단봉인데, 단봉인데 거래대금이 엄청 터지죠. 왜 이렇게 터질까요? 바로 위에서 팔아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관련주를 이런 식으로 딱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팔아야 되느냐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거를 딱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오는데 또 반등이 나올 종목. 지금은 이제 보면은 모다 이노칩이 있어요. 모다 이노칩. 모다 이노칩이 전기차 관련주인데 요게 소니 전기차입니다. 소니 전기차. 왜냐면 소니 전기차, 소니도 전기차를 만든다. 애플도 만든다. 그래서 애플 전기차 애들, 그 다음에 소니 전기차 애들, 요런 종목들은 이슈가, 이슈가 앞으로 계속되는 애들이에요. 단기 이슈로 끝나는 애들은 아까 말한 LG에너지솔루션, 엔솔 요런 거는 단기 이슈예요. 단기. 근데 전기차 이슈는 계속되는 거잖아요. 애플이 이천이십사 년에 전기차를 선보인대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애플 관련된 이 전기차 부품주들은 계속해서 때만 되면 한 번씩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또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소니도 전기차 만든다고 하니까 소니 관련된 전기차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 어떻게 해요? 새로 new face잖아. New face. New face가 좋다고요. 항상 세자 이 주식시장은 손때가 묻은 애들 별로 안 좋아해요. 뭐든지 new face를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모다이노칩, 자, 소니 전기차 관련된 종목에 지금 이제 일단은 top pick이고, 이 모다이노칩이 지분 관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왔다 해요. 자, 그러면 이제 거래량 줄면서 이제 줄줄줄줄줄 떨어지기 시작을 했죠. 쭉 떨어지다가 요 중심선 부근에서 한번 지지를 싹 받으면은 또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지금 요즘 이렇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쫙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반등이 이렇게 쫙 나와요. 어, 단기 반등이. 예, 반등폭이 커. 당일 반등이. 근데 지수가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럼 장이 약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올랐다가 떨어져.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반등이 살짝 나오는 척 하고 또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게 뭐, 뭐가 돼요? 지지하는 쌍바닥 모양 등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한번 나온다 이거예요. 물론 또 재료의 세기에 따라서 툭 떨어졌다가 딱 하고서 단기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단기 반등이 반등력이 좀 작다고 하더라도, 작다고 한다면 지지를 받고선 예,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요? 짧게 보는 거예요. 짧게. 예, 수익을. 지금은 예전 이게 지금 추세가 쫙 나가서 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좀 짧게. 근데 짧은데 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관찰해야 돼요. 왜? 재료가 계속되는 종목들은 예, 결국은 또 한 번 이 차 시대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애플카 종목들을 봐봐요. 얘, 얘네들. 자, 보면 일단 대성파인텍. 대성파인텍이 이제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이 대성파인텍은 과거에도 아주 급, 이 급등하고 떨어지고 또 급등하고 떨어지고 급등하고 떨어지고 이거 굉장히 잘하는 애예요. 한번 급등하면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빵빵 치는 종목이 대성파인텍입니다.
근데 이번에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나가지고선 일단 상한가가 나오고서 나서 일단 보니까 어때요? 삼천 원. 직전 고점이 삼천 원이에요. 그죠? 딱 삼천 원까지만 오고선 조정받잖아요. 직전 고점 못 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거래량, 거래량 나왔으니까 떨어지겠죠. 거래량 나오고 못 올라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거래량 나오고 못 올라가, 올라갈지 삼천 원을 내일이라도 돌파할지 뭐 돌파 못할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렇게 됐던 애들이 여기 삼천 원을 돌파해서 가면은 새로운 시세가 나기 때문에 또 공략이 다음날 가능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면은 예, 여기 위에서 아, 저항대를 맞고 떨어진다. 근데 요 떨어지는데 요 떨어질 때에 어떻게 해요? 떨어지게 되면은 바로 요런 중심선 부분이 또 한번 반등의 시점이 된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지금 이게 역배열에서 출발해서 그래요. 역배열. 백이십일 선, 여기 지금 이제 육십일 선. 이제 상한가 치고 한 삼 일 지나는 동안에 예, 이십일 선이 인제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역배열인데 단기로는 이제 정배열이 되기 시작을 했긴 했어요. 그러면 요런 종목이 제대로 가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여기서 전고점을 딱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전고점 부근에 빵 터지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나가지고 여기서 지지받고 이걸 깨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중심선을 깨지 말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살짝 돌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정배열로 싹 여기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가지고선 나중에 좀 한 보세요. 이제 나중에 요렇게 그림이 요렇게 되고 나가지고 올라오다가 요 삼천 원 근처까지 딱 올라와 있어요. 어느 순간 살짝 보면은. 그러면서 이평선이 다 정배열로 돌리기 시작하는 그 자리가 딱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때려요. 빵 친다고. 장대양봉으로 거래량 터지면서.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여기 여기죠. 여기가 일단 세 번 일 년 동안의 이 상단선이에요. 여기를 요런 식으로 해서 싹 돌려가지고 요 근처에 딱 갖다 놓고선 여기서 때린단 말이에요. 그럼 이쯤 근처에 갖다 놨을 때가 전고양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전고양근. 전고점을 거래량 터진 전고점. 이 항상 거래량 터진 전고점이 중요해요. 거래량 터진 전고점. 이 전고점을 강력한 양봉으로 근처에 와 있을 때, 전고양근 양봉으로 근처에 와 있을 때가 최고의 매수 타점이에요. 그러고 나서 여기 치면은 이제 제대로 된 시세가 여기서 납니다. 이거를 지금 완전 초입에서 만드는 작업을 딱 하고 있어요. 딱, 딱 포착이 된 거지. 예, 대성파인텍. 그러면 대성파인텍, 그 다음에 현우산업, 이런 종목들. 현우산업도 봐요. 팔천 원을 쫙 붙여놓고선 이걸 돌파를 못해요. 딱 전고점 만들어놨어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올려놓고선 거래대금, 이거 봐요. 다 거래량 터졌어요. 이천억씩 다 터졌어요. 이천억. 이천억, 뭐 많이 터지면 삼천억, 못해도 천억. 이천억씩 터진 애가 나중에 요거를 딱 또 이제 요 중심선에서 지지받고 얘도 똑같아요. 똑같이 이평선이 지금 역배열인 상태예요. 어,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십일 선만 이제 단기적으로 정배열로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런 애들이 이게 여기 중심선 부근에서 지지받고, 즉 가격대로 치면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부근에 지지받고선 이렇게 싹 돌려가지고 올라가게 되면은 요 근처에 다시 이렇게 와 있었을 때, 요런 자리가 됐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평선이 정배열로 딱 전환되기 직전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빵 치면은 이제 완전 새로운 시대가 나는 거예요. 이 자리를 지금 한 종목이 아니라 이번에 상한가 나온 대성파인텍뿐만 아니라 모아텍, 그 다음에 또 일지테크 이런 종목들이 일제히 같은 날 상한가가 나왔단 말이에요. 같은 날 상한가 나오는데 전부 애플카 이슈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집단을 이뤄가지고선 한꺼번에 우르르 하고서 나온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한 방에 죽는 게 아니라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예전에 메타버스가 그렇게 작업하고선 쫙 날아갔듯이 메타버스도 다 이런 식으로 작업하고선 바닥에서 돌려가지고선 한 달 내지 한 두 달 정도 작업을 갖다가 하면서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정배열로 만들어 놓고 쫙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중에 대장이 나오면서 덱스터라든지 어? 어, 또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또 한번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애플카, 전기차, 전기차 부품주들, 예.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주예요. 자동차 부품주들 이외에도 자동차 부품주들은 올 한 해 최고의 이슈를 가지고선 여러분들이 꼭, 예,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께 종목을 딱 찍어 드리면서 좀 어려운 장이 시작되고는 있지만 또 멋진 수익을 위해서 자, 이들 종목을 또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